인성 터질 것 같아서 레몬 사탕. 진짜 레몬. 오늘 점심 김밥이랑 사과. 간식 아이스 아메리카노하고 아직 질리지도 않은 황치즈 마카롱. 언제쯤 질릴까? <laughs> 후레쉬베리 후레쉬베리 후레쉬베리. 아니야, 니꺼 아니야. 후레쉬베리 모르겠다. 이야, 파티다 파티. 저녁. 음. 와, 완벽하게 생겼다. 이야. 유후. 참고 참았다. 막걸리. 예! 삼 주 동안 참았어. 진짜 맛있어요. 비장의 무기. 곤약 쫀득이 옥수수 맛 한 줄. 야호. 와우.